잘 사야 잘 산다. 무릎탁. 안녕하세요, 무릎탁입니다. 기계식 키보드는 독특한 타건감과 화려한 LED 효과로 많은 사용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남다른 타건감은 게임이나 타이핑을 할 때 만족감과 심리적인 안정감까지 가질 수도 있기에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키보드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축과 브랜드가 존재하는 기계식 키보드에 대해 대표적인 축의 종류와 그 종류별 특성을 살펴보고 사용하시려는 용도별 적합한 키보드 추천 순위를 준비하였습니다. 방금 좌측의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제가 업체에서 광고를 따로 받은 건 아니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제품을 링크를 통해 구매하실 경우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된다는 표시이며 여러분께 아무런 불이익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혹시나 제 영상이 제품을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댓글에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계식 키보드는 축은 키를 누르는 압력과 소리에 따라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청축은 특유의 클릭감과 타건음으로 클릭이라는 명칭으로도 불리고 있는데요. 청축 키보드는 감각적인 클릭감과 함께 소리가 나는 클릭 tactile 유형으로 타이핑 시 매우 만족스러운 피드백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타이핑을 즐기는 사용자들에게 추천드리는 키보드입니다. 적축 키보드는 특유의 부드럽고 스무스한 타건감으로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는 키보드로 리니어 유형에 속하기 때문에 키를 누를 때 발생하는 저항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특성이 있으며 키를 누를 때마다 부드럽고 일관된 피드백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게이밍용으로 추천드리는 키보드입니다. Non-click이라고 불리는 갈축은 뛰어난 안정감과 조용한 타건음으로 tactile 유형에 속하기 때문에 키를 누를 때마다 미세한 클릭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키가 언제 활성화되는지 명확하게 구분하여 알려주기 때문에 타이핑하기에 매우 적합합니다. 흑축의 경우 키압이 가장 높은 축으로 강력한 저항감과 높은 내구성으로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있는 축입니다. 흑축 키보드는 리니어 유형에 속하며 다른 유형의 스위치와 비교해 더 큰 힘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키를 누르는 강도가 강한 사용자나 게이밍을 하기에 적합하며 키의 반복적인 타건에 대해 높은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러한 스위치별 특성을 통해 여러가지 상품을 검토하고 엄선한 기계식 키보드 추천 제품 5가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5위는 대표적인 키보드 스위치 제작사인 체리사의 적축을 적용한 커세어 사일런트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이 제품은 체리 MX 저소음 적축 스위치를 활용해 소음을 최소화하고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하여 사용자에게 최상의 타이핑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RGB 백라이트 기능으로 키보드 사용에 있어 더욱 프리미엄한 느낌을 제공하며 이 백라이트는 매크로 키와 LED lighting 효과를 8MB의 온보드 메모리에 저장하고 불러오는 것이 가능하며 별도의 소프트웨어 설치 없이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게임용이나 사무용으로도 적합하며 키보드 뒷면에는 USB 포트가 있어 마우스나 무선 헤드셋 어댑터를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Anti-ghosting, custom keycap, 손목 받침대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을 갖춘 이 제품은 최적의 타이핑과 게이밍 성능을 느낄 수 있는 키보드입니다.
4위 제품은 한성 컴퓨터의 지튠 레인보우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이 제품은 레인보우 백라이트와 다양한 LED 모드를 지원하며 사용자 지정 모드까지 제공하여 개성을 표현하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 키보드는 메탈 상판을 사용하여 스크래치와 오염에 강하며 지문도 쉽게 묻지 않아 항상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콤팩트한 디자인과 12 높이의 슬림한 전면 디자인을 적용하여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타건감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Outemu 방진축을 사용하여 묵직한 키압으로 타이핑 시 명쾌한 클릭감을 느낄 수 있으며 타이핑 소리는 대체적으로 다른 스위치에 비해 크다는 특징이 있어 타건음을 좋아하는 사용자에게 이 제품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키보드는 quick swap 방식을 적용하여 손쉬운 축 교체가 가능하며 동봉된 스위치 리무버를 사용하면 키보드 분해 과정 없이 스위치를 쉽게 제거하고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키캡을 커스텀하기 적합한 상품으로 명쾌한 키감과 청량한 소리, 깔끔한 디자인의 키보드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상품입니다. 3위 제품은 뛰어난 타건감과 적은 통울림, 2단계 높이 조절이 가능한 COX 게이트론 게이밍 키보드입니다. 이 제품은 크림 블루, 네이비, 레드, 그레이, 블랙 등 다양한 컬러 중에서 선택 가능하므로 사용자의 취향과 환경에 딱 맞게 조화롭게 어우러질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핵심인 스위치는 게이트론 황축을 사용하며 황축의 경우 리니어 방식 스위치로 흑축의 무거운 키압이 부담스럽거나 반대로 적축의 가벼운 키압이 너무 가볍게 느끼시는 분들에게 적당한 중간 지점을 제공합니다. 키보드의 성능 면에서는 폴링 레이트 1000Hz의 빠른 전송률을 지원하며 미세한 소음 방지를 위한 흡음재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무한 동시 입력키와 체리식 stabilizer를 적용하여 안정적인 타이핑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ABS 이중 사출을 통한 높은 내구성, 그리고 87키의 콤팩트한 구성으로 공간 활용성을 높여주며 윈도우 키 잠금 기능과 Step Squelcher 2를 통해 게임 중 윈도우로 튕기는 현상을 차단하고 장시간 사용 시에도 손목의 부담을 줄여주는 등 게이밍에 특화된 장점을 가지고 있는 키보드로 게이밍용 기계식 키보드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2위 제품은 이름도 유명한 레오폴드 PD 갈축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이 제품은 내부 흡음재로 통울림이 없으며 레트로하고 심플한 디자인이 장점인 제품으로 저도 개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키보드입니다. 이 키보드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내부에 설치된 흡음 패드입니다. 이 흡음 패드는 스프링 소리나 통울림을 크게 줄여 소음을 많이 감소시켜줍니다. 이로 인해 사용자는 타이핑 시 부드러운 감각과 편안한 타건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능 면에서도 이 제품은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Function key 조합을 통해 반응 속도를 조절하거나 멀티미디어 기능을 제어할 수 있으며 USB 무한 동시 입력 전환 등의 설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내구성 면에서도 이 제품은 듀얼 레이어 기판을 사용하여 키보드의 내구성을 높이고 안정적인 타이핑 환경을 제공하며 심플한 디자인과 키보드의 열에 따라 키캡 각도를 달리하여 경사를 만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장시간 사용에도 손과 손목의 피로를 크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편안하게 타이핑을 하고 싶은 사용자들에게 이 제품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1위 제품은 키보드 스위치 전문회사인 체리사에서 직접 제작한 MX보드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이 키보드는 뛰어난 내구성과 정밀도를 자랑하는 MX 스위치를 사용하며 gold cross point 기술이 적용되어 이물질로 인한 장애를 최소화하고 신호 전달의 정확성을 보장합니다. 또한 메탈 합금 스프링을 사용해 5천만 스트로크의 놀라운 수명을 자랑하며 사용자에게 실질적이고 신뢰성 있는 성능을 제공하며 나사를 사용하지 않는 무보강 구조로 제작되어 타이핑 시 발생하는 피로감을 크게 줄여줍니다. 그리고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알루미늄 하우징 보디를 채용하여 내구성과 함께 고급스러운 외관을 자랑합니다. 동시에 여러 키를 눌러도 전부 입력되는 anti-ghosting 기능 덕분에 빠른 전환이 요구되는 게임이나 문서 작업 등의 다양한 환경에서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키보드 전면에 음각으로 된 CHERRY 로고는 이 제품의 프리미엄 완성도를 보여주는 제품으로 기계식 키보드의 프리미엄을 고스란히 느끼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컴퓨터를 사용하실 때 타이핑과 게이밍의 활력을 불어 넣어줄 기계식 키보드 추천 제품 순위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수십 가지 제품을 직접 비교하고 분석하여 순위를 선정해보았습니다. 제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이시라면 고민하기엔 충분한 시간을 가지셨다고 생각하며 늦은 구매는 배송만 느리기 때문에 더 이상 망설이기엔 아까운 시간을 버리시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을 구매하지 않으셔도 좋지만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 원하시는 가격과 성능을 가진 기계식 키보드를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아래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사야 잘 산다. 무릎탁이었습니다.